대각선, 여기서 대각선, 내 척추, 척추각, 척추각, 척추각으로 그냥 올라오는 거야. 그냥 척추각으로. 어. 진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되게 단순한 동작이에요. 굉장히 단순한 동작이기 때문에 그걸 반복적으로 우리 세포 하나하나에다가 천천히 하면서 단계별로 그것만 신경 쓰셔도 여러분들은 싱글 이상 그냥 몸 안 아프게 평생 언더파까지도 칠 수 있으니까 연습하세요. 아시겠죠? 안녕하세요, 박하림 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은 아이언 정타 칠 편. 자, 그 전편이 다 된다고 생각했을 때 오늘은 어떤 부위를 할 거냐면 임팩트 이후에 어, 팔로스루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을 할 거예요. 근데 오늘은 이 팔로우 부분을, 팔로스루 부분, 임팩트 이후에 살짝 나가서 이 부분을 굉장히 끊어서 연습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천천히 천천히 하셔야 돼. 왜 그러느냐? 아마도 이 부분이 저는 고치기 가장 어려운 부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지금 여태까지 백스윙을 제가 백스윙 일, 이, 삼, 사 편, 뭐 팔의 움직임, 그리고 뭐 여기서 떨어지는 각도, 그리고 뭐 절대 엎어치지 못하게 약간 이 리듬감을 통해서 이렇게 돌리면서 퉁 쳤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되시면 아마도 잘 되시는 분들이 있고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안 되시는 분들은 왜 그러냐면, 자, 그냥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오른쪽, 우리의 몸을 반으로 나눠서 오른쪽과 왼쪽이 있습니다. 근데 오른쪽 같은 경우는 뭐를 하죠? 백스윙을 합니다. 이 백스윙을 했을 때 우리는 천천히 우리가 생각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이야. 하지만 다운스윙을 지나서 엄청난 스피드로 내려와서 임팩트 이후에는요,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의 습관적인 조건 반사가 나옵니다. 그 말은 즉슨 우리가 생각을 해도 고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습관이 나오는 거예요. 엄청나게 빨리 지나가. 백분의 일 초도 아니야. 천분의 일 초뿐이 안 돼. 여기서 여기 지나가는데 천분의 일 초뿐이 안 되니까 엄청나게 빨리 지나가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이 팔로스루 임팩트 이후에, 자, 임팩트 공이 여기 있어. 그러면 임팩트 이후에 요 부분, 여기서, 그러니까 손으로 따지거나 클럽으로 따졌을 때 제가 말씀드렸지만 올바른 임팩트 포지션, 이걸 만들어 놓고 정말로 반복적으로 엄청나게 숙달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부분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엄청나게 반복적으로 숙달을 하셔야 됩니다. 그 말은 즉슨 먼저 정답부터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여기다가 놓고 클럽을 놓은 상태로, 자, 노란 선 이렇게 놨죠. 자, 보세요. 그러면 클럽은, 공은 어디로 날아가야 될까요? 제가 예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어요.
이쪽으로 날아가야 되거든요. 자, 이쪽으로, 이 노란색 방향으로. 그렇다면 이 하나의 노란 선을 더 깔, 깔아 놓는다 그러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자, 제가 이 선을 밟았을 때 여기로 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사람은 내 중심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 중심적으로 똑바로는 여기다. 내 중심적으로 똑바로 여기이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나는 내 중심적으로 똑바로 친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반복적으로 숙달을 해야 된다. 왜? 굉장히 빨리 지나가니까 무의식 중에 나는 이쪽으로 나오거든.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똑바로 치는 느낌도 아니고 아마 아이언 정타 시리즈, 드라이버 정타 시리즈를 통틀어서 가장 어색하고 가장 이상할 거예요. 느낌은. 하지만 이거를 반복적으로 엄청나게 연습을 하셔야 여러분들의 스윙이 그냥 다 똑바로 멀리 가십니다. 그 말은 즉슨 뭐냐면, 자, 여기서 딱 들었죠. 이 상태에서 공이 맞아요. 공이 맞고 쭉 앞으로 가요. 갔죠. 그러면 제가 아이언 정타 사 편에서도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클럽은 내 척추선을 따라서 올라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요것도 전 백 명 중에 백 명이라고 얘기하고 싶어. 근데 간혹 안 그러시는 분들이 있지. 자, 여기서 올바른 임팩트 포지션을 맞춰서 여기까지 보세요. 여기서 손은 끝난 거예요. 헤드의 원심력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회전이 됐죠. 그러면 정면에서 봤을 때, 자, 제가 원선을 뛸게요. 잘 보이게. 제 척추선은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이 클럽의 샤프트가, 자, 정면에서 살짝 이렇게 봤을 때 클럽의 샤프트와 그 샤프트와 내 척추선과는 지금 일자로 돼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올라와야 될까요? 클럽이. 정답은 나왔죠. 클럽의 척추선을 따라서 올라와야 된다고 제가 아이언 정타 사 편 팔을, 팔의 움직임, 정확한 움직임에 대해서 얘기할 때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수덥 이렇게 되시면 안 돼. 다 이렇게 되실 거야. 그래 놓고 옆에서 헤드가 보세요. 무조건 이렇게 데려가는 사람이 백 명 있으면 구십구 명 있을 거예요. 자, 치시고 그냥 쭉 뻗어요. 자, 보세요. 여기서 천천히 다 shallowing하고 육 편도 보세요. 그 돌렸잖아. 그럼 뒤에서 돌려서 치면 무조건 일로 가잖아. 그럼 여기 있어야지. 내 몸 앞에 헤드가 있어야죠. 왜? 그대로 빼면 이게 어드레스 돼야 돼. 그대로 앞으로 가. 그대로 일자로 앞으로 갑니다. 자, 여기서 그대로 일자로 앞으로. 이때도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 옆에서 보시면 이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가 보세요. 튀어나가지 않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튀어나가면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잡아놓고 보세요. 오른쪽 어깨 이게 좀 일자로 보면 놓고 쭉 요런 식. 그러면 클럽은 내 몸 앞에 있고 이 내 척추선과 이 샤프트가 일자로 돼 있는 상태에서 다시 이쪽으로 보여드리면, 자, 보세요. 백스윙은 하지 않고 천천히 여기까지 가요. 그 다음에 여기서 올립니다. 그러면 느낌 자체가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손을 넣으면 대각선으로 올라오는 느낌입니다. 대각선. 이게 맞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갔어. 그러니까 앞으로 갔어. 여기죠. 여기서 올리는 거야, 팔은. 그냥 위아래로. 그러면 뭐 우리가 알고 있기로 뭐 프로의 스윙은 이렇지 않는데 이렇게 말씀을 저한테 할 수도 있어요. 제가 수평의 움직임은 뭐라 그랬어요? 몸이라 그랬죠. 이게 팔은 여기서 내 몸 앞에서 올라오는 게 그냥 끝나는 거야. 이 상태에서 몸이 이렇게 회전되는 거야. 자, 보세요. 여기까지 갔죠. 여기서 올라오고 있는데 몸이 옆으로 도니까 이런 느낌의 피니시를 할 수 있는 거야. 하지만 <laughs> 여러분들은 이게 팔이 옆으로 가지. 팔이 옆으로 가. 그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 그러니까 잘못된 습관도 있고 안 좋은 습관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골프가 어려운 이유는 본능적인 게 굉장히 많이 들어가. 그 본능이라는 건 뭐냐면 나도 모르게 하는 거야. 그 나도 가르쳐주지 않아도 배우지 않아도 하는 게 본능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 기준적으로 생각할 때 똑바로 여기거든. <laughs> 내가 옆으로 서서 어드레스라는 걸 하고 이 클럽을 잡아놓고 보세요. 이게 지금 타겟 라인이면 이 여기로 이 앞으로 공이 날아가야 되는 게 맞지만 사람은 무의식 중에 백스윙을 하면서 내 기준으로 똑바로 치려고 그래요. 내 기준으로. 내 기준이 여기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다 이런 식으로 치는 거야. 그리고 당기는 힘, 왼팔을 당기는 힘을 쓰는 게 왼쪽으로 서서 치면 사람은 그게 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당겨치는 느낌이 엄청나게 많이 나지. 그래서 요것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천천히 연습을 하셔야지. 그래서 딱 놓고 공을 놔. 그러면 이제 샤프트나 아니면 이런 스틱 같은 걸 하나 놓으시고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지 마세요. 이 상태에서 팔을 핀 상태로 자, 어깨가 튀어나오지 않게 쭉 여기. 그러면 쉽게 얘기하면 내 배꼽이랑 이렇게 연결돼 있어야 돼요. 이 상태에서 쭉 갔죠. 요 느낌이 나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꼽아놓고 하셔도 돼요. 네, 배꼽에다가 꼽아놓고 여기서 쫙 놓고 여기 샤프트 밑에 부분을 딱 놓은 다음에 여기까지 가세요. 그쵸? 여기서 올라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천천히 하셔야 될 건 뭐냐? 첫 번째, 일 번.
발을 펴놓고, 자, 꼽아놓고 하세요. 자, 이게 꼽아놓고 하는 게 좋겠다, 처음에. 자, 자, 처음에 꼽아놓고 여기서 보세요. 몸을, 팔은 쓰지 말고 팔 이거 이렇게 당기면은 이, 이, 그러니까 초보자분들도 이게 좋으니까 꽂아놓고 하세요. 자, 여기서 그대로 가세요. 그래서 내 척추선과 이 샤프트가 일자로 맞추고, 그리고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튀어나가지 않게 이렇게 여기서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천천히 평생 하시면 됩니다. 평생. 그리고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그대로 rewind, 백을 하는 거죠. 백을 딱 했을 때 그 자리. 그대로 백, 그 자리. 그게 왜 그러냐? 내가 일부러 회전을 뭐 골반을 밀거나 골반을 많이 빼거나 그거를 느끼시라는 거야. 올바른 체중 이동이 얼마만큼, 올바른 골반 회전이 얼마만큼 돼야 적당한지에 대해서 내 몸에 계속 반복적으로 세포 하나하나에다가 심어주셔야 됩니다. 그 말은 꼽아놓고 했을 때 보세요. 자연스럽게 보세요. 요만큼 돌아가죠. 안 움직이면 안 돼. 안 움직이면 안 되지. 천천히 rewind, 천천히 rewind, 천천히 rewind. 그래 놓고 그 다음에 좀 숙달이 되면 클럽을 그대로 가서 천천히 rewind, 천천히 rewind. 답은 없어요. 그냥 반복적으로 하셔야지. 어. 그러니까 이게 올바르게 클럽이 나가서 빠지는 길인데 나는 뭐 주구장창 평생 잡아 당기고 있으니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아이언 정타 시리즈를 시작하면서 어, 우리의 잘못된 습관을 고치면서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알아도 안 돼. 왜? 본능적인 게 나오니까. 그냥 저는 그게 그냥 뭐 간단하게 얘기해서 그렇게 말씀드려요. 그래서 그러니까 본능적인 걸 억제하면서 우리가 나쁜 습관도 고치려고 하면 공을 치는 것보단 천천히 다 펴져 있죠. 그러면 여태까지 나왔던 부분이 이런 게 다 연결이 되잖아. 뭐 전편 이렇게 가면 우측으로 나가는 느낌인데 이게 똑바로 가는 거고, 오른손이 밑으로 확, 확실하게 들어가 줘야 되고, 그 다음에 밑으로 우측으로 떨어뜨려서 우측으로 떨어뜨려서 딱 들어갔을 때 오른쪽 어깨 덮지 말아야 되고 임팩트 포지션이 이렇게 나와야 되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나가면 그냥 팔은 내 기준으로 약간 사십오 도 정도 요 앞에 있어야 돼, 클럽이. 그래 놓고 이 여기까지 이제 반복적으로 숙달을 하죠. 그러면 이 단계는 뭐냐? 했어요. 그 다음에 일로 가. 갔죠. 그 다음에 어떻게? 여기서요. 왼쪽 어깨입니다. 왼쪽 어깨. 왼쪽 어깨요. 제가 뭐라고 했어요? 팔은 위아래 척추선을 따라서 올라간다. 그것만 명심하시면 돼요.
가. 여기서 위, 아래, 위, 아래. 오른쪽 어깨 안에 위, 아래. 자, 이거 정면에서 보여줄게요. 네, 여기서, 여기서. 자, 반대편으로 보세요. 여기 있어요, 채. 그쵸? 여기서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제가 쉽게 설명을 하자면 어떤 느낌이냐면 내 기준으로 있고 클럽이 있어. 그랬을 때 내가 뭐 팔을 뭐 겨드랑이가 떨어지고 뭐 그런 게까지 나갈 필요는 없으니까 팔을 그냥 쭉 뻗었을 때 그냥 여기까지야. 어, 요런 느낌. 요 느낌에 있을 때 이 클럽과 샤프트는 약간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있겠네요. 내 기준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있습니다. 이 대각선으로 있을 때 팔은 여기서 끝난 거예요. 끝난 거야. 위로 올라가면 돼요. 여기서 놓고 옆으로 당기거나 헤드가 옆으로 돌아가는 거는 제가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엎어치거나 백 퍼센트 당겨치거나 백 퍼센트 당겨치거나 그런 거예요. 그렇게 치면 골프는 못 칩니다. 여러분들이. 하지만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도 뭐라 그랬어요? 이게 똑바로 치는 느낌이 아니고 엄청 어색하실 거라고. 자, 여기서 계속 올립니다. 열 번 올리세요. 그 다음에 다시 rewind. 백스윙 들어서 치고 여기까지 가서 올바른 체중 이동, 골반 회전, 올바른 체중 이동과 골반 회전을 내 세포 하나에다가 봐봐. 막 이렇게 돌리는 것도 아니고 막 이렇게 밀고 있지도 않잖아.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적당량을 내 몸에 확실하게 느끼고 그 다음에 계속 올리세요. 계속. 계속 올리고 이렇게 치다 보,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공도 쳐야죠. 자, 공도 쳐요. 그랬을 때 잘 보세요. 딱 놓고요. 요 앞에다가 샤프트를 했을 때 요 끝선을 요렇게 놓으십니다. 어. 그러니까 내 기준으로 봤을 때 사십오 도 정도 이렇게 딱 나오게. 여기네요. 여기. 이렇게 클럽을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잘 보세요. 클럽대로 그대로 처음에는 어떻게 또 연습을 하시냐면 공을 갖고 연습하실 때는 백스윙 하지 마세요. 똑같이 여기서 그냥 미세요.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계속 올리세요. 열 번. 그 다음에 내려서 다시 rewind. 그리고 공 놓고 공을 때리는 게 아니라 내 팔과 내 몸이 어느 정도 회전이 돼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내 몸이 정확하게 알 때까지 그냥 여기서 미세요. 그 다음에 위로 올리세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알았다. 그러면 이 샤프트 이렇게 딱 섰을 때 이 샤프트가 이 샤프트하고 요 노란 선이 지금 딱 위에서 이렇게 딱 볼 때 이게 평행되게 위에서 봤을 때 그냥 똑바로 돼 있게 요 상태에서 그냥 가볍게 쳐서 여기까지 칩니다. 그럼 똑같죠? 위아래로 계속 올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또 한 삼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 치시지. 그 다음에 삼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 이렇게 놓고 툭 치고 위로 올리고, 어, 위로. 그럼 대각선으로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내 앞으로 치면 보세요. 여기서 놓고 계속 대각선으로 올라오는 느낌입니다. 이 느낌을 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 이어야지. 이제 한 번에 가야지. 그래서 느낌이 쳐서 요 느낌으로 가야지. 그러면 몸은 약간 사십오 도 정도 이렇게 열려있고 골반은 사십오 도 다 도는 상태가 아니에요. 그랬을 때 여기서 다 올라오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살짝 쓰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요, 요 정도 스윙이 나와. 그렇다고 하면 절대로 당겨치거나 엎어치거나 그거에 대해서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리면서 그랬어요. 이 부분은 굉장히 빠르게 지나다니는 구간이기 때문에 내가 엄청나게 훨씬 더 백스윙보다 열 배, 스무 배, 삼십 배, 백 배를 더 신경 쓰고 엄청나게 더 천천히 연습을 반복적으로 하셔야지만 내 습관 자체가 어 나는 그냥 여기서 놓고 샥 이렇게 어 약간 대각선, 약간 느낌이 대각선 여기서 여기 기준인데 여기서 올라오는 거지. 팔이 그냥 팔이 여기서 올라오거나 <laughs> 돌리면 골프 못 쳐요. 그냥 제발 제발 하지 마세요. 이거는 정말로 중요한 겁니다. 이것만 하지 않아도 <clears throat> 이것만 하지 않아도 골프 정말 잘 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바르게 아시라고 해서 그냥 끈, 처음부터 쓰지 말고 끊어서 여기서 올리고 대각선으로 요 느낌 그래 놓고 여기서 한 번에 들어서 요런 느낌, 반대로 놓으면 요 느낌. 그러니까 여기 가서 이렇게 빼봐야 아무 소용 없어요. 골프는 그냥 다 엎어치는 거야. 개발하지 마시고, 자, 여기서 놓고 여기서 딱 가서 다 펴진 상태, 제 척추선과 샤프트가 일자로 맞춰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올라오는 겁니다. 여기서 이걸 옆으로 가거나 헤드가 보세요. 헤드가 이렇게 돼 있거나 이렇게 돼 있거나 이렇게 돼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돼 있거나 이렇게 돼 있거나 엄청 많이 나오실 거예요. 되게 중요한 거야. 어, 가장 어려워. 어, 아마도 가장 어려울 거예요. 가장 어렵고 엄청나게 힘들 거야. 하지만 하셔야 돼요. 왜? 이래야 골프를 잘 칠 수 있어. 그리고 여러분들 몸이 안 아파. 땡겨치고. 그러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런 식으로 가면 뭐 체중이동 뭐 신경 안 써도 돼. 궤도만 맞으면 체중이동은 알아서 되는 거야. 그냥. 그렇기 때문에 딱 놓고 둥, 여기 대각선. 음. 다 피고 이렇게 되면 안 돼요. <laughs> 채 올라오면 안 돼. 여기 있을 때 헤드가 아래에 있어야 돼. 팔 놓고 둥. 오른손이 완벽하게 밑으로 들어가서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그냥 계속 하세요. 계속 반복적으로 없어. 그러니까 뭐 연습장 가서 막 죽으라고 드라이버만 한 시간 뭐 죽으라고 풀스윙 하지 말고 대각선, 여기서 대각선, 내 척추, 척추각, 척추각, 척추각으로 그냥 올라오는 거야. 그냥 척추각으로. 어. 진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태까지 백스윙 편하고 그런 게 됐으면, 그러면은 뭐 여기서 잠깐 제가 정리를 하자면, 백스윙 이렇게 되면 다 엎어치잖아. 그럼 이쪽으로 이, 여기 이 포지션을 못 만든다니까? 이렇게 되면, 이렇게 치면 어떻게 포지션? 벌써 들어갔잖아요. 보세요. 벌써 들어갔잖아. 그리고 막 체중이동 막 많이 하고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놓고 여기 있어야 돼. 몸 앞에. 그러니까 여기가 라인 자체가 되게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공이 이 라인이잖아. 공이 이 라인이라 그러면 공이 이렇게 가야지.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간 다음에 이렇게 올라오는 거라니까요. 채는 이렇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근데 거의 대부분 <laughs> 이렇게 치지, 돌려서. 이렇게 쳐, 여기 치면 엄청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꽂고 연습하시고, 하나 리하인드, 골반 회전 이런 거 계속 신경 쓰시고 놓고 그냥 그대로 갔다가 다시 rewind, 그대로 갔다가 rewind 사십오 도 정도. 여기서 놓고 요 각이 사십오 도, 그 다음에 여기서 계속 하나 계속 올리는 거예요. 여기서 위아래로. 왜? 여러분들은 돌리거나 빼는 현상이 굉장히 많은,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위아래. 그러면 마지막으로 자, 풀스윙을 간다. 그러니까 내 필을 자체를 일로 올려야지. 그러면 이제 수평의 느낌을 가야지. 그래 놓고 수평의 느낌을 가고 이쪽으로 들어서 이런 식으로 가면 몸이 참 반듯하게 가죠. 그냥 팔이 일로 올라와야 돼. 대각선으로. 그냥 외우세요. 그냥 공식이야. 이거 안 되면 그냥 골프 못 쳐. 저는 그냥 장담할 수 있어. 이거 안 되잖아요. 골프 못 쳐요. 자, 이렇게. 아, 제발 하세요. 어. 골프에 요령은 없어요. 왜? 그냥 반복적으로 숙달하는 것뿐이 없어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만 되면 거의 웬만하면은 거의 다 될 거야. 되시기 때문에 문제점이 없지 않을까요? 평생 하시면 되지. 이것만 하셔도 지금 다 고쳐졌는데 뭐 레슨 받을 필요도 없고, 그리고 뭐 싱글 이상 칠 거고, 뭐 언더파까지도 칠 거고, 어. 모든 레슨 프로의 적이 되려나 내가? 그래도 제 구독자님들이 잘 칠 수 있다면 저는 뭐 <laughs> 그러니까 되게 단순한 동작이에요. 굉장히 단순한 동작이기 때문에 그걸 반복적으로 우리 세포 하나하나에다가 천천히 하면서 단계별로 그것만 신경 쓰셔도 여러분들은 싱글 이상 그냥 몸 안 아프게 평생 언더파까지도 칠 수 있으니까 연습하세요. 아시겠죠? 다음 편으로 요 정도까지만 되시면 뭐 거의 다 될 거니까 다음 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박하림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